전, 전기가 통하는 이 전선을 딱 잘랐어요. 이 안에 보면 전기가 지나갈 수 있게 전기 알갱이들이 이렇게 놓여 있어. 그러면 이 전기 알갱이들이 평소에는 가만히 있겠지. 그러면 얘들이 움직여야 전기가 통하는 건데 이걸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은 대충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여기서 다른 마이너스들을 막 집어넣어주는 거야. 막 밀어넣어. 그러면 얘들이 어쩔 수 없이 밀려가겠지. 아니면 요쪽에서 플러스 친구들이 땡기면, 밀고 땡기면 얘가 저절로 이렇게 가겠지. 이런 방법이 첫 번째 있고, 요게 건전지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건전지를 사용하면 건전지 이쪽에는 마이너스가 많이 있고 이쪽에 플러스가 많이 있어. 그래서 마이너스는 밀고 플러스는 땡기고 이래 전기가 통하는 방법이 있고, 그러면 건전지가 없을 때, 전기가 없을 때는 어떻게 얘를 움직이게 하느냐. 얘는 사실 마이너스 전기지만 자석이 주변에 오면 자석이 주변에 오면 얘들이 움찔 움직인대요. 이렇게 계속 막 움직이는 게 아니고 얘가 가까이 가면 찡 밀려난대. 그럼 야가 가만히 나도 가만히 있는데 얘가 또 달아나면 다시 원래대로 가겠지. 얘가 움직이면 띵띵띵띵띵띵 이렇게 같이 얘가 움직이면 얘가 움직여진대요. 출렁출렁. 그럼 얘를 계속 움직인다면 얘도 계속 움직일 수 있겠지. 그래서 사람들이, 과학자들이 어머 자석이랑 전선이 같이 있으니까 움직이네 알아낸 거야. 그러면 이 전선이 많 전선이 막 많이 있어. 전선이 또 있고 또 있고 마이너스가 막, 막 전기가 막 있으면 얘가 조금 좀 전기가 막 움직이겠지. 그래서 어, 전, 전선이 한 개 있는 것보다는 전선을 엄청나게 길게 이렇게 놔두고 자석 근처에 갖다, 갖다 대니까 전기가 막, 야는 조금 움직여도 야가 전기가 막 쭉쭉 생기는 거야. 이렇게 전기, 전선을 막 감아놓은 거를 코일이라고 부르는데, 이거 두 개를 이용해서 코일을 막 감아놓고 야를 계속 움직인다면 우리는 여기서 공짜 전기를 만들어 쓸 수 있는 거. 우리가 막 할수록 전기가 막 만들어지니까. 그러면 이렇게 하려면 자석이 세면 야도 당연히 당연히 더 많이 움직이겠지. 그 다음에 선생님 이걸 천천히 움직이는 것보다 빠르게 막 하면 전기가 더 많이 생기겠지. 요게 전자기 유도 현상인데 고일 때 이제 뭐 우리 옛날에 배웠던 이거 이거 이거에 대한 거예요. 요렇게 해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를 발전이라고 부르는데 모든 발전기에는 다 요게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고 해요. 뭐, 뭐 풍력 발전기 같은 거는 그냥 딱 보기에도 얘가 그냥 돌아가면 안에 있는 뭐, 요 안에 있는 자석에 이게, 이게 움직이면 이게 움직 이게 움직인다는 뜻이니까 이 안에 있던 코일에 전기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원자력이든 화력이든 수리 뭐 이렇게 다 불태우는 것들은 여기서 끌어나온 이 연기가 터빈을 돌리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조력 발전도 조력 발전도 그 물 수압 차이에 의해서 내려가서 터빈을 돌리는 거, 전부 다 터빈을 돌리면 터빈 안에 들어있던 자석이 움직이면서 코일에 전기가 생긴다고 해요.
여기 티티 모터에 이렇게 어, 까망 빨강 순서 상관없는데 쌤 이제 애들 거 해주기 쉬우시면 쉬우시라고 통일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제 생각에 까망 빨강 했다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갔던 것 같아요. 이렇게 까망 빨강 일단 통일하는 걸로, 어차피 오른쪽이죠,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놓고 요 관에다가 집어넣는데, 관에 이게 이거는 스티커는 일 인당 세 개 정도 하니까 길이가 딱 맞았거든요. 세 개, 네 개 정도, 세 개, 세 개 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건 맨 마지막에 붙이라 하시면 되고, 다 만든 사람 요거 이제 가지고 가기, 순서대로 가지고 가기 하면 애들이 나름 진짜 잘 지키니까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는데 요거 쌤이 해주셔야 돼요. 애들이 못해요. 요거를 집어넣고, 아니면 집, 이렇게 집어넣어, 아, 요거에서 참 요게 혹시 빠질 수 있어서 여기다 절연 테이프 한 바퀴 요렇게 해서, 저는 감으로 해서 절연 테이프를 여기 전, 여기 전선 연결 부위에, 아무리 전선 연결 여기 콧구멍 위에다 붙이려 해도 이 위에다 붙인 애들이 있는데, 여기 철사가 안 보이게 철사 보호해준 역할을 한다고 요렇게 해서 한 바퀴 딱 붙이라 하시고, 요렇게 붙였는 사람은 요것도 이렇게 붙인 애들인데 밑으로 내려가게 해서 붙여서 이렇게 해서 관에 끼우는데, 이 관은 쌤이 해주시는 걸로, 관하고 들고 나오면 쌤이 요거 끼워줄게 하시면서 요거를 저, <coughs> 전 한번 했던 거라서 여기 네모 모양이 잡혔는데 이게 억지로 억지로 들어가거든요. 딱 맞게 들어가요. 이렇게 꽉 끼우는데 여기 턱이 있는데 요 턱도 뭐 가위 같은 거, 가위 같은 걸로 요 사이에 살짝 집어넣어 가지고, 이러다 저 손 한번 비었거든요. 손 조심하셔갖고 요렇게 가위로 집어넣어서 요, 요렇게 여기 작은 동그라미 요것도 쏙 집어넣어서 여기 여기 요 축까지 다 들어가도록 요렇게 끼워주세요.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요거는 이제 할 줄 아니까 요렇게 해서 하는데, 요거를 최대한 깊이 끼우고 요것도 최대한 끝까지 깊이 끼우라고 해주세요. 최대한 깊이. 이게 좀 이따 흔들리면 목이 덜렁덜렁 거리니까 최대한 깊이 끼운 사람은 요거 다리 벌리기 안 이렇게 이게 덜렁덜렁 안 하게. 자, 최대한 깊이 끼우고 다리 벌리기 해놓고 뚜껑 닫으면 끝났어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는 요게 끝났는데, 그런데 이거를 돌려야 되는데 이 부분은 좀 돌릴 수가 없어. 너무 힘이 들어가지고 아, 살짝 살짝 이, 도, 이 돌릴 수가 없어서 여기 이제 돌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어, 축을 달 건데, 여기 쇠막대가 있는데 쇠막대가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어요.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요 짧은 거를 쌤이 미리 여기다가 요렇게 끼워주세요. 요, 뭐 깊이 끼울 필요 없고 그냥 요거는 이제 야랑 야랑 연결하는 부분이니까 요렇게 끼워주시고, 요거를 여기다 끼우는데 요 네모 있는 부분으로 이 네모랑 이 네모가 맞도록, 이게 좀 이따가 안 끼워 들어가면 안 움직이니까 요렇게 어, 보이죠? 여기 이 네모가 이 네모랑 맞아야 되는 거 알죠? 이렇게 끼워 놓고 어, 여기가 너무 톡 튀어나와서 혹시 다칠 수 있어서 요거는 요걸로 그냥 보호 이렇게 해서 그냥 쏙 끼워주세요. 보호 보호하는 역할. 이렇게 해서 좀 더 뭐 눌러줘도 괜찮고, 자, 이렇게 한 사람은 이렇게 좀 튀어나오는 게 안 빠져요. 조금 튀어나오도록 해주시고, 그 다음 요번에는 삼 센티미터짜리는 여기 구멍 중에 제일 멀리 있는 구멍 중에 이렇게 헐렁헐렁한 구멍 말고 헐렁헐렁한 구멍 말고 여기 헐렁헐렁하면 요거의 반대쪽은 빡빡하거든요. 여기다가 끼워가지고 손잡이에요. 요거 애들이 끼우기 힘드니까 요거 책상에 대고 이렇게 살짝 누르라고. 살짝 누르면 요 정도 튀어나, 요 정도 뭐 놔도 되고 안 놔도 되고 조금 튀어나오는 게 돌리긴 좀 편했어요. 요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이제 하트 하트 끼우고, 그 다음에 요거 하트가 빠질 수 있으니까 고무캡 끼우고, 고무캡 깊이 안 끼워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하트를 붙잡고 얘를 돌리면 돼요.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아까 까망 빨강 하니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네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요거는 이제 글루건으로 한번 붙여주시고, 애들한테 이제 요까지 다 있는 사람은 글루건 붙이고 요거 색깔 붙여라 뭐 꾸며라 하시면 돼요. 애들이 근데 힘들어가지고 선생님이 자동으로 돌아가는 방법 없어요? 이렇게 막 물어요. 애들 이거 돌리는 거 힘들어해요.